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이 어떤 점을 어, 각꼭지점으로 하면 직사각형이 있었는데 그게 어떤 평행 이동에 의해서 옮겨졌대요. 자, 그때 직선 A C, C의 y절편을 구하라는데, 그러니까 A-라는 점과 C-라는 점이 뭐 콤마 뭔지만 구하면 되죠? 자, B라는 점은 x좌표가 이짜리, y좌표가 삼짜리죠? 어, B의 좌표는 이, 삼이란 말이야. 이, 삼. 근데 이짜리는 뭐가 됐고 육이 됐고 삼짜리는 뭐가 됐어요? 사가 됐어요. 저 평행이동은 x축 방향으로 삼만, 삼이 아니네, 사만큼, y축 방향으로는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요. 그러면 점 A의 좌표가 A 다시로 갔을 때, 자, 이, 영, x에 이, y에 영 대입을 하고 나면 육, 일이 A 다시의 좌표고요. 육, 일. 자, 점 C는 영, 삼이었는데 x에 영, y에 삼 넣다 보니까 삼이 아니네. 사, 사라는 점으로 이동했어요. C 사, 사. 자, 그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좌표 구하라는 너희, 여러분이 할 수 있죠? y y좌표는 기울기 x x 좌표.